이제 가을에 입어야지 벼르고 있는.
벼르고 있는.
<laughs> 저 르메르보다 훨씬 편해.
170 언니.
엄청 기다리셨던 우디 버킷 블랙.
네.
이렇게 약간 웨스턴 느낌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의 최다 출연. <laughs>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우리 드메이커 대표님들, 취향 부자 언니들이 가을에 뭐 좀 사서 입고 들고 하는지 보려고 언니들 만나러 왔거든요. 송파 단신 중에 최고 멋쟁이 언니.
<laughs> 진짜.
<laughs> 오늘은 그 댄스 없나요?
찍어주세요. 제가 댄스 하다가 대박 넘어져가지고요.
네. <laughs> 띠리리리.
양쪽 무릎이 <laughs> 사과같이 멍이 들어서.
진짜. 진짜. 대표님이 가을에 좀 잘 입는 옷들 소개를 해달라고 미리 요청을 드렸었는데 보니까 대표님이 르메르 느낌을 잘 입으시더라고요.
네. 네. 네.
키가 근데 스펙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비밀이에요.
가뿐!
<laughs> 156.
아, 내가 1cm 크구나.
네.
<laughs>
지금 이제 제가 입고 있는 거는 르메르를 제가 좋아해가지고 르메르에서 구매를 했는데, 올해 구매를 하기는 했는데 봄에는 사실 못 입었어요.
입고 계신 거? 네. 얘는 언제 구매하셨죠?
좀 늦게 구매해서 이제 가을에 입어야지 벼르고 있는.
벼르고 있는.
<laughs> 네네.
예쁘다, 근데. 컬러도 되게 오묘하네요.
네, 컬러가 완전 브라운도 아니고 카키도 아니고 약간 중간 컬러 정도?
컬러가 카키도 아니고 섞여져 있는 그런 컬러.
네.
여기 하단이 주름이.
밑에 이렇게 주름이, 예, 고무줄 넣은 주름이 좀 이렇게 넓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것도 좀 예쁘고 되게 오랫동안 나이 들어서도 좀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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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니트는 여기 밑에가 너무 귀여워요.
네.
그래서 네.
밑에가 프릴 살짝의 그런.
그리고 여기 소매도 약간 이렇게 봉긋한 요런 느낌이어갖고 몸은 핏대는데 요런 데는 약간 봉긋한 살짝 여성스러운 그런 니트인데 진짜 잘 입거든요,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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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 됐어요, 이거 구매하신 지?
이거는 한 3, 4년 된 것 같아요. 매번 가을, 겨울에 코트 속에도 괜찮고 이걸 그냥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밑에를 달라붙게 이렇게 입어도 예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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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디테일이랑 이런 건 여성스러운데 이 컬러감이나 이 소재에서 주는 느낌은 또 그런, 그러니까 얘도 약간 그 섞여 있는 컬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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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제 코코아 컬러여가지고. 맞아요. 그리고 지금 르메르에서 한참 요런 스카프가 달린 것 같은 4개 이렇게 묶을 수 있는 디자인이 많이 보이거든요.
네. 네. 그쵸. 네. 그쵸. 그쵸. 근데 이것도 유니클로에 니트 버전도 있고.
맞아요. 이번에 니트 버전으로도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네. 네.
근데 저는 요거 셔츠도 괜찮은데 요거를 되게 잘 입었어요.
네. 티셔츠로 만든 거.
티셔츠로 만든 거. 그래서 이게 한 바퀴 돌려가지고 이렇게 묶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자기의 그 스타일에 따라서.
네, 네. 근데 이제 이것도 사이즈가 되게 여유 있어요. 그래서 안에 이렇게 셔츠라든지 얇은 긴팔을 입고 레이어드 해도 좋고, 그래서 겨울에 입기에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렇네요. 네. 이거 저번에 저 만났을 때, 네.
네네, 아마 입었을 거예요. 제가 진짜 많이 입었어요.
이게 그 요즘 유행하는 유니클로 배럴, 이거 밑단 수선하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배럴 핏. 이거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수선한 거 아니에요.
오, <laughs>
키 작으신 분들은 요거 한번 입어보시면 기장이 약간 올라와도 괜찮거든요.
네. 아.
그래서 진짜 잘 입는,
키 작은 사람에게는 많이 길지 않고 키 큰 사람들한테는 살짝 올라와도 괜찮고 안쪽으로 이렇게, 그쵸, 절개 라인이 떨어지고 뒤에는 어떻게 돼 있나요?
네네. 살짝 올라오지만 그래도 괜찮은? 네. 뒤에는 이렇게 그냥.
이게 삐뚤 거 아니죠?
아, 제가 <laughs> 잘못 꽂아놔서.
<laughs> 나한테 언밸런스, 엉덩이가 언밸런스.
아니에요.
이거 가격이 어느 정도예요?
가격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이 안 나요? <laughs> 90만 원 정도?
90만 원인가? 네네네.
제가 이거 유니클로에서 배럴핏 대란을 샀는데 이게 진짜 르메르랑 어떤지 제가 진짜 르메르 바지가 없으니까.
네. 네. 사셨구나. 오. 아, 근데 진짜 비슷하다. 요 포켓 위치 같은 거랑 요런 라인들이 진짜 비슷한 것 같고요.
네. 네.
뭐야, 이거 르메르보다
아, 잠깐 있어봐. 상황극의 맛이 들렸어. 다시 나오신다고 지금. <laughs>
너무 괜찮다.
오, 딱 맞네?
사이즈도 딱 맞고.
대표님 날씬하신데?
아니, 이게 훨씬 가벼워.
아니, 이게 약간 또 늘어나서 편하더라고요. 엉덩이도.
저 르메르보다 훨씬 편해.
아까 바지 하나 더 사고 싶다는데 90만 원 세이브 시켜드린 거예요. <laughs> 화이트, 네이비, 카키.
<laughs> 이거 컬러도 많아요? 오, 예쁘다. 아, 진짜요?
그쵸, 4개.
저거는 조금 약간 무겁고 답답한 느낌이 좀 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진이다 보니까.
네.
근데 이거는 원단이 얇아서 시원하고 몸에 감긴다고 해야 되나?
네.
근데 이제 그냥 봤을 때는 진의 그런 약간 느낌이 나면서도 입었을 때 착용감은 이게 훨씬 가벼워요.
착용했을 때. 그 곡선은 어때요? 훨씬 나아요. 르메르보다.
네.
지금 유니클로 직원 <laughs> 지금
아, 근데 조금 하이 웨이스트긴 하다.
맞아요.
르메르보다.
그래서 다리가 길어 보여요.
네네. 길어 보여요.
그래서 조금 루즈하게 입을수록 트렌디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입을 때 어떤 류의 신발을 추천하세요?
네. 이게 제가 이제 키가 좀 작으니까 살짝 굽이 있어요.
<laughs> 아,
그리고 너무 얄팍한 그런 거보다는 둔탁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약간 배럴 핏에는 조금 그런 거나 아니면 운동화도 좀 약간 두께감이 있는 운동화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이쪽으로? 그쵸. 네. 아, 살짝 두꺼워 있는 거.
이런 배럴 핏에는. 요거는 이제 양말을 신고 겨울에 신어도 괜찮은 것 같아서.
아, 양말 신고. 발 시릴 것 같은데?
<laughs> 차가 있잖아요, 차가.
발 동상 걸릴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그래서 검정색 양말 똑같이 이렇게 같이 하고 이런 느낌?
근데 요새 이렇게 양말이랑 신발이랑 매칭하는 게 거의 운동화도 왜 메리제인도 양말이랑 이렇게 해서 운동화랑 해서 맨발은 옛날 느낌이고 양말을 꼭 매칭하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양말에 이렇게 하면.
괜찮더라.
네. 그래서 진짜 아까 유니클로 얘기하셨는데, U라인?
네.
네, 그 라인을 섞어서 입으니까 사실 다 비싼 건 살 수는 없잖아요.
그쵸. 네. 그쵸. 네.
진짜 몇 년 됐지? 한 5, 6년 된 것 같긴 한데, 가을이나 봄에 항상 되게 잘 입는.
네. 진으로 된.
네. 근데 얘도 그때 르메르 라인으로 나온 건데 이게 유니클로의 남성용이었어요.
네. 아, 유니클로에? 아, 진짜?
네. 완전 그때도 막 대란 오픈하자마자 다 품절돼서 제가 막 쓸어 담았거든요.
대란.
<laughs> 280만 원어치를 막 쓸어 담았어요.
유니클로에서요?
유니클로에서. 그 사람들이 다 도대체 뭘 어떻게 많이 샀길래.
오, 오.
근데 이제 입어보려고 이제 다 샀는데 제가 입어본 걸로는 여성용보다 남성용이 더 훨씬 잘 맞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아,
그래서 남성용만 건지고 여성용은 약간 반품하고.
반품하고.
네.
저 이번에 바지 하나 샀거든요.
네네네네.
그거 샀을 때 리뷰를 어쨌든 사이즈 때문에 많이 봤는데 조금 더 르메르 느낌을 내려면 사이즈를 up하거나 남자 거를 입으라는 그런 꿀팁이 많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가서 꼭 입어봤을 때랑 느낌이 또 다르니까.
네네. 이게 되게 여유 있으니까 안에 니트라든지 좀 두껍게 입고, 네.
네. 네. 네. 소매는 이렇게 좀 접어서 안에 것도 살짝 보여주고 가방도 무심한 듯 툭 걸쳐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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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르메르다. <laughs> 이것도 남성용이었어요.
이것도 남성용이었어요? 아니, 왜냐면 라벨이 지금 꼬질꼬질해.
네, 오래됐어요, 오래됐어.
이거 뭐야? 근데 잘 입으셨구나.
네.
여기도, 여기에 중간쯤에 이렇게 요 정도 두께로, 그쵸?
약간 요런 느낌? 네, 네, 네.
포인트를 넣었는데 여기도 이렇게 같이 있네.
그리고 이너 아이템들은 진짜 괜찮아요.
네. 유라인에 하고,
예, 되게 톡톡하고 컬러도 예쁘고 요런 목이나 넥 같은 데도 약간 넓으면서 두 겹으로 이중으로 딱 돼 있어가지고 네,
그쵸. 늘어나지 않게. 컬러도 되게 오묘하면서 투톤 있게, 그쵸?
그죠.
한 분 더 계시잖아, 르메르 언니.
어.
저기 르메르 언니.
<laughs>
아니, 대표님이 르메르 정장을 가지고 계시다 그랬는데, 170 언니.
네.
이런 정장 핏에 이 운동화는 어디 거예요?
이거 나이키랑 꼼데가르송이랑 콜라보 한 건데 진짜 잘 신어요.
콜라보레이션 한 거.
다 떨어졌잖아. 이거 봐요.
아, 진짜 다 떨어져도 간지난다.
네. 그렇죠.
이런 말 쓰지 말랐어. 우리 딸이 꿀잼이다? 이런 영화. <laughs> 패셔니스타 이런 말 하지 말랐는데.
이런 거 잘 안 입는데 좀 이런 자리에 갈 때는 좀 입어야 돼갖고 샀어요.
네.
꼬임에 넘어가가지고.
무슨 자리에 가시나요? 이렇게 입고. 춤추러?
모임에도 가고 결혼식장에도 가야 되고.
<laughs> 아, 결혼, 정장은 아니지만 좀 갖춰야 될 때 제가 오자마자 이것은 꼭 넣었으면 좋겠다 하신 거 소개해 주세요.
네. 아, 아까 적어놨는데.
아, <laughs> 자, 앉아서.
근데 푸에기아라는 거 이제 면세점에서 저도 몰랐던 브랜드인데 남아메리카의 원주민 땅에서 자라나는 아로마랑 식물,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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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호스트 이색하다 저거.
원주민들의 식물 보존 활동에 대한 찬사를 담은 브랜드래요. 작은 용량에 이걸 6개 세트로 파는데 자기하고 맞는 걸,
네. 네. 디스커버리. 대표님의 최애향은? 매그놀리아? 이거 한번 뿌려봅시다.
매그놀리아. 다른 거는 다 안 써갖고 많이 남았는데 이 아이만 다 썼어요, 거의.
됐어.
그래서 다시 사러 갔는데
이게 무슨 향이라고 설명을 해야 돼요?
목련? 예, 스파이시가 좀 있죠.
그쵸? 매콤한 향이 있지.
맞아요. 매콤한 게. 근데 이게 좀 단점은 천연이어갖고 금방 날아가기는 해요.
네.
근데 작아갖고 용량이 작으니까 들고 다니기가 좋아서.
기는 좋고 키 큰 대표님이랑 이제 키 작은 대표님이 각자 체형에 맞게 최애템들을 좀 소개해 주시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설문조사를 했었어요. 그때 가장 인기 많았던 순서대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요게 이름이 우디 버킷백 블랙.
우디 버킷 블랙.
네, 버킷이 진짜 인기가 많았거든요.
네.
압도적으로.
저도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laughs> 엄청 기다리셨던 우디 버킷 블랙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네.
이게 이제 끈 길이 조절이 크로스까지 쭉 되거든요.
네.
요 shoulder ledge에 구멍이 여러 개 있다 보니까 끈이 좀 짧게 했을 때는 너무 길게 내려오는데 너무 펄럭거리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런 피드백을 이거 구매하신 분한테 받았어요.
받았어요.
끈을 좀 잡아줄 수 있게 가락지를 하나 추가를 했고요.
네. 네.
안에 이렇게 샤무드를 배피를 해서 안감이 따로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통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네, 편하게 그렇게 되어 있고, 안에는 이렇게 달랑이로 포켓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편하게. 네. 네.
그래서 에 달랑이.
그때 제가 막 덜렁이 포켓 전문 용어인데 이름이 덜렁이 포켓이야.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스티치는 최소화하면서 이렇게 포켓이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핸드폰이나 이런 거 수납하시기 편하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사실 네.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게 탈착 밑에 받침이 있잖아요.
완전히 빠지거든요. 요거는 이제 샤무드로 싸서 만들어져 있는 거고, 사이즈가 이런 게 너무 적당하고 노트도 딱 들어가고 아이패드 딱 들어가고 수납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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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이패드도 들어가요.
네.
여러분, 크루즈 영상에서 제가 우디 버킷을 정말 잘 사용했거든요. 이 더로우도 저는 가지고 있는데 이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은 소 가죽의 자연스러운 엠보, 너무 균일하면 그것도 판으로 찍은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좀 딱딱하고 어색하거든요.
프레스한 건데. 네.
가격 대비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고, 얘가 500g 정도인데 이렇게 딱 매보면 되게 가볍다, 되게 소프트하다, 몸에 착 감긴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입니까?
걔는 정상가는 저희 19만 8천 원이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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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세트 구성 맛집이잖아요. 선글라스 케이스랑 같이 세트 구성을 해서 그러면 정상가가 25만 6천 원인데 27% 할인 들어가서 18만 8천 원이에요.
오, 27% 할인해서, 오, 18만 8천 원.
그 가방 하나 사는 것보다 더 싼데 선글라스 케이스까지 같이 가져가실 수 있는.
네, 네. 까지. 제가 이거 여행 때 들고 다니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이 집이 두껍거나 하면 귀찮아서 잘 안 가지고 다녔는데 지금 이제 홍채를 보호해야 되는 나이가 됐어요. <laughs> 그리고 자외선이 굉장히, 이 기미에 자외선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잖아요. 이거가 있으니까 선글라스를 꼭 끼게 되고.
안경 렌즈를 보호하기 위해서 안쪽에는 샤무드로 부드럽게 되어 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대표님들이 안경도 쓰시죠?
네.
돋보기. <laughs> 기다리고 기다리던 스웨이드도 해달라 이런 요청들이 있으셨어요. 우리 따사미님들이.
제가 드메이커를 몇 번을 와가지고 이 스와치를 골랐거든요. 굉장히 컬러가 이렇게 많거든요. 이 중에서 요즘 느낌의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를 찾았어요. 이것도 되게 멋스럽다.
네, 스웨이드 이 컬러 되게 예쁘지 않아요?
네, 예뻐요.
네, 네, 네.
고급스럽고.
니트 같은 거 많이 입으시잖아요.
네.
자켓이랑도 잘 어울리는 브라운 컬러의 스웨이드로 저희가 선택을 했어요.
스웨이드.
네.
거기에 밝은색 선글라스랑 안경 케이스까지.
선글라스 케이스. 네.
그러니까 세트로 다 묶어서 세트로.
요렇게 세트로 잘 묶어서 이렇게 연출하시면 <laughs>
송파 멋쟁이 언니처럼. <laughs> 스웨이드 가방을 구매하실 때에 유의하실 부분이 어깨 이렇게 몸에 닿는 부분 같은 경우 스웨이드가 되면 또 이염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드메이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쪽에는 가죽으로 다 딱 컬러를 맞춰서 가죽으로 다, 그쵸?
네, 맞아요.
예, 제작을 하셨고, 그리고 안쪽 부분에도 이렇게 컬러를 기가 막히게 이렇게 딱 맞추셔가지고 이너도 그죠?
네, 샤무드로.
네.
샤무드로.
지금 스웨이드 완전 대란이어가지고, 예, 트렌드여가지고 가죽이 조금 일정이 늦어져서 한 열흘 정도 늦어졌어요.
네. 네. 완전 트렌드여가지고 대란이어서. 네. 얼마나 늦어졌어요?
근데 이제 추석이 있다 보니까 생산 기간이 조금 더 늘어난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 방송 나가고 20일 <laughs> 예약 배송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머, 안 돼. 기다리고 있다고. 스웨이드는 예약 배송, 블랙은 바로 다 받으실 수 있고.
네네네. 블랙은 다 바로 배송이고요.
바로 받으실 수 있고.
스웨이드만 10월 20일 정도 배송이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얼마입니까? 네. 네.
스웨이드는 정상가가 23만 8천 원이에요.
네.
네, 그래서 가죽 스웨이드이기 때문에 조금 가격대가 있는데, 그리고 이제 선글라스 케이스까지 하면은 원래는 29만 6천 원이거든요.
네. 케이스. 네.
26% 할인 들어가서 21만 8천 원.
얘도 26% 정도 할인해 주세요. 21만 8천 원에 여러분 대표님들이 그래도 정성껏 준비를 하셨으니까 올 가을에 스웨이드백 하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거 어디 거지? 이런 얘기를 들으실 수 있을 만큼 예쁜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에 2등 인기템이 있어요. 2등. 우디 미니 블랙인데 얘를 처음에 저 대표님 인스타에서 보고 사진을 굉장히 느낌 있게 잘 찍어주고 누가 찍어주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보면은 혹하는 게 있어요.
보디미니.
사고 싶다. 이게 조금 긴 물병이에요. 그 물병이 이렇게 들어갈 정도고 그래도 안에가 굉장히 많이 남아요. 이렇게 많이 남아서 이게 작은 사이즈지만 수납이 굉장히 많이 되고 휘뚜루마뚜루 어느 옷에도 더 잘 어울리고 약간 버킷이 조금 사이즈가 있고 데일리로 모든 성경책까지 다 들어가는 <laughs> 사이즈라요. 요거 미니백은 작은 우산, 지갑, 핸드폰, 파우치 조그만한 것까지 다 들어가거든요. 이제 가을 겨울 넘어가는 찰나여서 이게 끈이 저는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요 정도 길게.
네, 약간 기장을 키웠어요.
네.
촉구멍 2개 정도?
네.
로 길이를 키워서 약간 겨울에는 아우터가 아무래도 패딩도 있고 코트도 있고 했을 때는 숄더를 맸을 때 조금 길이가 여유 있게 하는 게 또삼언니가 제안 주셨는데 그 맞는 것 같아가지고.
네. 그쵸, 그쵸. 네. 그쵸. 네. 원래 생산되고 있던 제품을 이렇게 <laughs> 수정을 하는 게 <laughs> 네, 그런 수고로움이 있는데 그렇게 대표님께서 수정을 해주셨고, 저번 기획전에서 버킷을 구매하셨던 분들에게 요거를 한번 써보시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다시 촬영 다 맞추고 패턴 다시 뜨고 이렇게 한 거죠. 네.
얘는 위에가 지퍼가 여며져 있기 때문에 좀 더 가볍지만 수납력도 있고, 그리고 스타일이 조금 얘가 더 트렌디한 느낌, 그리고 어깨 숄더도 매도 되고 그냥 이렇게 들어도 요새는 이렇게 많이 들더라고요.
트렌디하죠. 네.
일반적으로 핸드백에 쓰는 게 YKK 5호 지퍼라고 요 정도의 좀 넓은 폭인데, 지갑에 쓰는 게 요런 3호를 많이 쓰는데, 컬러를 맞는 거를 구하는 게 쉽지 않고, 그리고 이렇게 딱 맞춘 제품을 사셔야 디테일 보는 눈이 키워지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지퍼 풀러라 그러거든요. 이렇게 손잡이 부분도 이렇게 통통하고 딱 만졌을 때 그립감도 좋고.
네. 네. 그리고 요게 요런 벨트 버클과 가락지 그리고 끝에 쪽장식이 요렇게 약간 웨스턴 느낌의 요런 포인트가 있어서 그냥 밋밋한 스웨이드나 가죽 가방보다 좀 요런 포인트가 있어서 오히려 좀 멋스러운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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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신발은 뭐예요? <laughs> 잠깐, 신발은 뭐예요, 대표님?
신발 어떻게? 지압 슬리퍼인데.
아, 진짜? 돌기가 전체적으로 다 있네.
네. 그래서 이게 아치 그 사이에도 다 있어가지고 아치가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네, 이거를 이제 벗고 퇴근할 때쯤 발이 날아갈 것 같아요.
네. 오, 중앙 부분도. 네. 지금 스웨이드 가방을 고급스럽게 설명해야 되는데 갑자기 지압 슬리퍼 어디서 구매하셨나요?
쿠팡이죠. 네, <laughs> 쿠팡템.
<laughs> 가격은 이 언니에게. 네.
일단은 이렇게 두 스타일 중에서 기본 블랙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원래 정상가가 저희가 13만 8천 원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많이 달라진 게 있는데 가격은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하고 선글라스 케이스랑 같이 하면 19만 6천 원인데 24% 정도 할인 들어가서 14만 8천 원.
가방만 그. 아. 네.
근데 사실 이 정도면 거의 직원 할인보다 따삼 할인이 <laughs> 더 들어가는
네.
따사마리, 따사마리.
느낌이.
그래서 저번에 기획전 할 때 대리님이 대표님들한테 얘기해야 되나?
나 막 입이 떨려.
<laughs> 직원 할인보다 더해서 대리님이 따상가로 사고 싶다고, 근데 물량이 딸릴까봐 못 샀다고 했거든요.
맞아요. 지금 수정해야 되나? 가격을?
아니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설탕건 언제 먹어요?
설탕컷을 지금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먹고 하면 안 될까요? 제가
자연스럽게.
하나밖에 없어요. 내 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는 네.
이거는 스웨이드는 정상가가 17만 8천 원이에요.
네.
그리고 선글라스 파우치 동일하게 카라멜 컬러로 해가지고 17만 8천 원.
네. 까지 해서 17만 8천 원.
정상가랑 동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선글라스 케이스를.
아, 그냥 선글라스 케이스를 공짜로 주는 거네요.
맞아요.
전체 다 made in Korea여서 여러분이 받으셨을 때 디자이너 브랜드들 다른 가방 받으셨을 때보다 저는 만족감이 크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스웨이드가 너무 늦어져가지고 구독자 이벤트를 또삼언니가 막 얘기를 하셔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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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제가 들고 다니는 저희 지갑인데 누보 월렛인데 저희 완전 베스트 아이템이에요.
대표님이 네. 네. 아니, 갑자기 이게 미친 듯이 나갔다고요?
네네네. 지금 판매가 엄청 잘 되고 있는데 이건 정말 인기가 엄청 많아요.
오. 오. 아, 진짜?
예, 그리고 블랙 컬러 이렇게 각각 두 개씩 89,000원.
오. 네 분. 아, 89,000원짜리?
네, 네. 이거 정말 좋은 게 지폐도 들어가요.
네. 네. 아, 세로로?
여기에, 예, 세로로 이렇게 지폐가 딱 들어가거든요. <laughs> 돈을 막 던진다.
<laughs>
지폐를 요즘에는 많이 갖고 다니시진 않지만 그래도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사이즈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거든요.
네, 않지만, 네. 저기 내놓으라고 지금 돈만 막.
아, 돈이요?
<laughs>
아, 네. 지금 가져가세요.
아까 대표님 말씀하시던 이런 웨스턴 이 포인트가 은근히 포인트가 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이 포인트를 살려서 조금 큰 가방을 디자인을 부탁을 드렸었어요.
웨스턴. 노트북 들어가도 지금 이렇게 넉넉하게 남아있어가지고 출근하시는 분이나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되게 적합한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이게 가방 사이즈 대비 굉장히 가볍거든요. 보통 이 정도 되면은 1kg 가까이 되거든요. 가죽 가방일 경우에. 근데 이게,
큰 가방일수록 가벼워야 되는데 그걸 충족한 것 같아요.
네. 얘가 몇 그램이죠?
얘가 720g.
소재가 원래는 뒤에 뒷면이 가죽인데요.
네. 네. 네.
이런 게 그레이드가 잘 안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겉에 RP라고 필름을 올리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게 100% KCC로 엄격하게, KC에서 엄격하게,
네. 엄청 케이스. <laughs> 전문가지만 이름을 잘 기억 못하는.
KC에서 엄격하게 그 기준을 정하기 때문에 100% 소가죽은 안 나와요.
네. 네.
그렇지만 터치감은 소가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표면도, 표면은.
예. 근데 표기를 100% 소가죽으로 못 한다는 게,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되게 가볍거든요.
네네, 맞아요.
그쵸. 쓱쓱 닦으면 되고.
네.
네. 근데 이런 장식들도 고급스러운 걸 썼네. 제가 좋았던 부분은 이 두꺼운 벨트 부분이 있어요. U자 모양이 되게 세련되면서 버클 하나로도 뉘앙스가 조금 달라지는데 약간의 여성스러움도 있으면서 사이즈는 되게 오버사이즈 느낌이어서 여행 갔을 때 애들 점퍼를 들고 다녔어야 됐거든요. 점퍼도 애들 2명이니까 2개 넣고 물도 넣고 했는데도 가방 자체가 가죽 가방 치고는 되게 가벼우니까 잘 들고, 그리고 지금 요거는 끈이 여기에 고정이 되어 있는데 살짝 이렇게 바트긴 한데 요거를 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처져가지고 좀 더 파리지앵, <laughs> 송파지앵.
켜져서.
<laughs> 보부상 언니들이 물건을 많이 넣었을 때 가방이 밑에가 처지면 불편하니까 요거까지 추가를 해달라고 밑에 판까지.
청바지.
저한테 이게 크로스가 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대표님 너무 날씬한 거 아니에요?
우체부, 아니 우체부 같은 느낌.
<laughs> 전보 안 나요?
<laughs> 그러면은
<laughs> 전보 안 쳐요. <laughs> 선글라스 케이스도 얘도 같이 가는 걸로 해서 이거 얼만가요? 네.
가방이 정상가가 25만 8천 원이에요.
얘는 사이즈가 있고 디테일이 장식이 벨트가 두 군데 들어갔기 때문에.
네. 맞아요. 빅 백이고 그런 디테일 있는 거 치고 가격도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 네.
그래서 선글라스 케이스까지 해서 정상가가 원래 31만 6천 원인데 할인 들어가서 24만 8천 원.
네. 네. 24 8천. <laughs> 여러분 오늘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 6개월 정도 드메이커 팀이랑 미팅을 하면서 준비를 했는데 이번에 추석 택배 배송건이 있어서 마음에 두셨던 거는 빨리 좀 구매를 버튼을 눌러주시고, 스웨이드 같은 경우는 pre-order를 진행을 해서 10월 20일에 받으실 수 있게 저희가 빨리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애청 감사드리고 여러분 저는 다음 주에 또 재미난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감사드려요. 안녕.